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자, 룸네트워크가 반등도 없이 바닥에서 횡보를 보인 지 벌써 두 달째입니다. 그리고 이 두 달 동안 만들어주고 있는 박스권의 폭을 보면 36% 정도가 되는데요. 실제로 이 구간 안에서도 주워 먹는 사람을 박스권 매매로 저점에서 잡고 고점에서 팔고 잡고 팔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분명히 300원 이상 이 구간이겠죠. 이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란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은 솔직히 이 두 달 동안의 시간이 굉장히 고통의 시간일 것 같은데 제가 오늘 바닥에서 상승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시그널이 잡혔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매매 전략과 그리고 추후에 달성할 수 있는 목표가까지 전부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이벤트도 제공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분명히 큰 도움 되실 거고요. 혹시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가 지금 영상 댓글에 남겨드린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저희가 채널 성장을 위한 간단한 설문조사만 제출해 주신다면 저희가 목표가랑 매매 전략이 나와 있는 룸네트워크 전략집을 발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룸네트워크의 첫 번째 시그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간단하게 봐요. 어제 반등과 그리고 어제 종가에서 만들어준 오늘의 캔들입니다. 이게 뭐? 이게 왜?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우선은 오늘의 시가가 어제 종가 위에서 만들어졌다는 이유로 매수세가 우선 우위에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당시 폭락 이후에 이번과 같은 패턴을 10월 말 그리고 11월 초 그리고 오늘 이렇게 딱 세 번 보여줬는데요. 여기만 봐도 확실히 보이죠. 그리고 차트를 조금 넓게 본다면 지난 3분기 룸네트워크 상승할 때 이때 거래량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바닥에서 나온 거래량도 한번 확인해 보시죠. 확연히 봐도 11월에서 나온 거래량이 이 당시보다도 좀 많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여기서 의아할 수 있는 게, 아니 큰 폭의 상승과 하락이 없었는데도 아니 어떻게 이 당시보다 거래량이 클 수가 있어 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겠죠. 제가 지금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다른 물린 코인이 있다면 이 번호로 상담 문자 발송해 주시면은 저희가 상담할 수 있는 톡방 보내드리니까 들어오셔서 유튜브 보고 왔다고 말씀을 해주시면 무료로 상담해 드리는 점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상담해 드리는 거는 당연히 100% 무료고요. 목표가 얼마냐, 뭐 추가 매수 어디서 하냐, 이런 뭐 사소한 것도 여쭤보셔도 됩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일반적인 코인은 애초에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죠. 이때처럼요. 이런 변동성을 보일 때마다 큰 폭의 거래가 많이 쏠리기도 하는데 오히려 큰 폭의 움직임이 없어도 바닥에서 물량이 출회되는, 점차적으로 출회되는 경우도 분명 있습니다. 바로 룸네트워크 같은 경우인데요. 폭락 이후에 200원 구간에서 저항이 만들어지고 있죠. 박스권 상단이란 얘기입니다. 생각해보면은 이 200원 구간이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매수한 구간이기도 하죠. 자, 그럼 여기서부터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200원에서 250원 구간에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11월 전후부터 이제 비트코인 불장이 시작됐죠. 그러면서 이제 급등하는 그런 alt들도 굉장히 많아졌는데 룸네트워크는 계속 바닥에서 빌빌 기고만 있고 그러면은 이게 상식적으로 볼 때 룸네트워크가 조금씩 반등이 나온다 치면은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본전 혹은 1, 20% 손실 구간에서도 저는 손실 최소화 목적으로 일부 비중을 손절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튀고 있는 코인을 따라 타겠죠. 그러면서 이 구간 안에 저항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 그러면 그렇게 손절하는데 왜 폭락이 안 나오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사람들도 사람이니까 전량 매도는 안 하겠죠. 조금씩 일부 비중을 줄이고 룸네트워크도 그나마 이제 상승 기류를 보이니까 상승하면 남은 비중으로 수익 전환시키고 남은 비중으로 코인 갈아탄 걸로 수익 보자, 이런 마인드로 진행한 거겠죠. 그래서 항상 이 구간 안에서 박스권으로 고정이 되어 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거래에 대한 부분을 두 번째 시그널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모양은 고작 이래 보여도 이만큼의 거래가 여기서 쏟아져 나온 거예요. 뭐 긍정적으로 얘기하자면 매물 소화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추후에 박스권 상단까지 가게 된다면 돌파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시그널 알아볼 건데, 이렇게 물량이 잘 소화되던 룸네트워크가 신기하게 12월에 들어와서부터 거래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아까 말씀드린 이 첫 번째 시그널을 보여줬죠. 여기서 제가 억지로 한번 스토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실제로 이 스토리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긴 했습니다. 우선 개인의 물량이 12월 이전까지 출회가 되었죠. 빠져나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이건 아시죠? 이 거래량이 매수랑 매도 한 것을 1거래라고 치는 건 아시죠? 네, 이거 먼저 참고해 주세요. 출회하면서 이 물량을 또 세력이 야금야금 받아 먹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는 개인 물량도 어느 정도 거덜났다는 얘기고, 아니면 일부 개인은 난 이거 매도 안 할 거야, 나는 수익권까지 볼 거야 라고 홀딩하는 우리 홀더분들 계실 거고요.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도 룸네트워크 홀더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이렇게까지 말하면 아니 세력이라니 너무 말을 그냥 쉽게 막 하는 거 아니냐 라고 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세력은 튀고 있는 거는 사지 않습니다. 오히려 매도를 하지. 여기서 매수를 하고, 그리고 지금 이 위치가 근데 룸네트워크의 이 위치란 얘기입니다. 세력은 몰래 몰래 바닥에서 주워 담고 이 정도 패턴이 나오면 이제 사람들이 얘기하겠죠. 야, 룸네트워크에 세력 들어왔어 라고 하겠죠. 세력은 여기서 많이 담고 여기서 그냥 조금, 여기서 조금 탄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또 개인들이 매수하겠죠. 이러면서 코인 가격이 움직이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아직 신뢰가 부족하시다면 우선 주봉을 한번 볼게요. 주봉입니다. 와, 근데 실제로 차트 봐봐요. 지금 여기까지는 우선 볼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 위치가 여기에요. 그리고 룸네트워크가 9월부터 상승시켜준 게 이 위치고, 여기는 빠개진 위치고, 근데 우리는 아까 계속 이 구간만 봤을 때는 바닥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때요? 이렇게 보니까 아니 실제로 바닥입니까? 바닥 아닙니다. 애초에 9월 급등이 만들어진 상황 안에서 최소한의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 있는 그 변곡점, 빠개지지 않은 변곡점이 아직 위치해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켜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 150원 구간에서. 그래서 지금 이 150원 구간만 유지를 해준다면 언제든지 튀어도 이상할 게 없죠. 왜냐면 개인 물량 일부 빠졌고 점차 세력이 개입해 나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 시그널을 말씀드린 이유가 다 스토리예요, 스토리. 결국 이 스토리는 가능성을 높이는 거고, 여러분들도 지금 얘기 들어보면은 어느 정도 신빙성이 좀 있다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물론 100%는 아니겠지. 다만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요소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말씀드린 매매 전략과 목표가가 이 스토리의 연장선이에요. 아무튼 박스권인 200원 구간을 돌파했다고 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박스권 상단을 얘기한 게 뭐 200원에서 250원 사이에 매수한 사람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러다가 300원 뭐 올라오면은 뭐 300원, 400원 이 구간에서 매수한 분들이 또 매물이 재차 출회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당연히 저항으로 작용이 되겠죠. 근데 저항이 온다 하더라도 이미 박스권을 한 번이라도 돌파해 줬다면은 앞으로의 룸네트워크가 움직일 위치는 점차 나아가면서 뭐 250원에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270원 움직이다가 빠졌다가 움직이다가 이럴 수 있다는 우선 뭐 가격 레벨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러한 조건이 이뤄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지금부터 앞으로의 1차, 2차 효과랑 중간중간 매물대에서 저항으로 작용될 수 있는 상황에 대한 매매 전략, 아니 저항 받을 때는 그래도 대응은 해야죠. 이제 이런 걸 말씀드려야 되는데 지금 영상이 좀 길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본인들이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 있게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내용과 앞으로 말씀드릴 이 부분들, 이 부분들이 모두 담겨있는 이 매매 전략집을 그냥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당연히 지금 시청해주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에게는 100% 무료로 발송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튼 이 전략집만 있으면은 아무리 실시간 변동 상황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이 전략집 자체가 여러 경우의 수에 맞춘 전략집이기 때문에 여러 상황에 대해서 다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할 필요도 없다, 그런 얘기고요. 먼저 구독 먼저 해주세요. 아니 간간히 보면은 구독도 안 하고 신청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보내드리지 않습니다. 우선 매매 전략을 받아 보시려면 저희 영상 댓글에 있는 링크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저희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자분들의 투자 성향을 참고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내용대로 영상을 좀 찍어 드리려고, 그래서 이런 간단한 설문 작성만 해주신다면 보내주시는 대로 저희가 바로 확인해서 매매 전략집 바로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를 하나 제공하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빗썸에 상장된 울트라 코인입니다. 만약에 10월 24일 이 구간에서 울트라를 여러분이 매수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11월 11일 고점까지 과연 얼마만큼의 수익일까요? 바로 60% 정도의 수익입니다. 실제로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성 코인으로 10월 24일 울트라를 안내드린 내역인데요. 오늘 또 추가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우선 이벤트를 진행하기 전에 이 울트라를 어떻게 발굴했는지가 중요하겠죠. 울트라 차트를 조금 길게 본다면 4월부터 내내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물론 지금 와서는 이만큼 올라와 있지만 매수를 한 당시에 왜 오르기 전에 매수했냐 궁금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특히 코인에 대해서는 재료보다도 세력의 움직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울트라가 내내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 대량 거래가 유입된 8월 그리고 9월 말, 이땐 단순 대량 거래만 유입된 게 아니고 급등까지 만들었다가 윗꼬리를 길게 만들었는데요. 이 부분에서 과거 매물대가 어느 정도 소화가 됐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애초에 하락폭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굳이 8월 시점에서는 들어가지 않고 9월 말에 추가적인 신뢰의 힘을 입었기에 저희가 이날 급등하기 전날 10월 24일에 이벤트성으로 안내드릴 수 있었던 건데요. 결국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아무 코인을 닥치는 대로 매수하지 말고 이런 상승하는 페이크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결국 확실히 검증된 코인만 매수하자 이겁니다. 오늘 추가 이벤트로는 울트라보다 더 크게 오를 수 있는 코인을 바닥 지점에서 안내를 드릴 건데요. 사실 이 구간에서 좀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게 되면은 최소한 이 정도의 움직임은 보일 수 있어요. 그러면 세력이 또 개미털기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딱 선착순 30명에게만 이 이벤트 코인을 증정 드리려고 합니다. 위에 번호로 이벤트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저희가 정확히 문자 주신 시간으로 선착순을 책정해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뿐만 아니고 틈틈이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해 주셔야 추후에도 있을 이벤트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겠죠. 자, 어서 구독 눌러주시고, 자, 올해 비트코인 흐름을 보면 내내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심지어 10월부터는 추가 상승폭을 확대시키는 모습인데요. 비트코인이 이 정도의 상승을 보이니까 세력이 개입한 알트코인들도 하나둘씩 적게는 수백 그리고 많게는 수천 프로 이상의 상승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위치를 보면 비트코인의 전성기라고 부를 수 있는 2021년 이때보다도 현저하게 낮은 수준이에요, 지금이. 그런데도 이제 알트코인들을 보면은 역시나 상승폭이 굉장한 수준인데요. 과연 비트코인이 최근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네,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입니다. 사실 비트코인이라고 하면은 코인계의 대장, 그리고 어떻게 보면 코인의 시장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이런 비트코인의 현물 ETF가 승인이 된다면 대규모 기관의 자금이 유입될 수 있어가지고 그 기대감에 최근 이렇게 계속 오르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기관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전에 선행매매에 나선다는 소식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렇게 잘 오르고 있는데도 아직은 불황이라고 합니다. 근데 내년 초가 되면은 얼마나 더 크게 오를지 감히 상상도 안 되는데요. 보통 코인이라고 하면은 불안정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사실 불분명한 아무 코인들만 봐왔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저희 구독자님들은 분석과 압축을 통해서 검증된 코인만을 받으셨기 때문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시세를 받아 오셨는데요. 막말로 손실 위험이 없는 예금은 4% 정도의 수익인 반면 주식과 코인은 손실의 위험이 큽니다. 무엇보다도 코인은 주식처럼 상한가 같은 가격 제한폭도 없는 상황이죠. 그렇다면 이 중에서 가장 변동성이 큰 게 코인이란 얘긴데, 비트코인 ETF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아무 코인 아니죠. 당연히 실체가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 이런 수익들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실체만 있다고 되냐? 아니죠. 당연히 이런 큰 수익들은 세력이 개입을 해야 충분히 이 정도 오를 수 있다는 얘기고요. 무엇보다도 2022년도 코인이 급락했던 이 당시죠. 이때는 애초에 코인의 악재 투성이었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렇게 하락하잖아요. 이런 상황이라 코인 시장 자체가 좋지 않았습니다. 다만 지금은 내년까지 코인의 호재가 충분한 상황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부터의 코인은 주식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수익도 월등하단 얘기겠고요. 사실 손실의 위험이 없는 예금, 이거는 이제 또 우리 구독자님들 마음 가기 따라서니까 예금도 좋죠. 안정적이잖아요. 다만 저희가 분석하는 코인들은 애초에 이미 세력이 개입해 있는, 그래서 최소한 우선은 상방에 대한 슈팅을 한번 한 차례 이상은 나올 수 있는 것들을 얘기합니다. 당연히 그렇게 되니까 이제 이런 수익들이 나오는 거고요. 우선 시험 삼아서라도 이렇게 좀 정확한 타이밍에 코인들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8414-5069로 코인이나 보유하신 코인명과 매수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정보를 드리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저희한테 코인 혹은 이렇게 상담을 요청하시는 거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10월 24일에 울트라를 보내드렸거든요. 실제로 그날 이후로 폭등한 모습이 확인됩니다. 이렇게 적게는 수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수백 프로 이상의 코인 정보를 매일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8414-5069로 코인이라고 문자 발송하시면 저희가 확실한 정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